지구의 자기장이 마음 수행에 있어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제일 좋은 거는 밀어주고 당겨주는 힘이 존재할 때 같이 편승해서 따라가면 가장 좋겠죠. 자, 이제 가을입니다. 이제 수행을 할 수 있는데 최적의 시간이 오고 있죠. 여름이면 또 뭐 더워서 못하고, 또 겨울이면 또 추워서 못한다고, 육신을 갖고 있는 몸이기 때문에 그 기후에 대해서, 계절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또 몸 또한 자연의 일부라 자연의 그 영향력 아래 계속 끊임없이 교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지구 진동수 오늘 얘기를 할 거고요. 네, 지금 이미지에서 보셨다시피 어, 왕성하게 지구 진동이 활동을 하다가 이십사 일 이후부터 어, 최근까지요. 지금 이십구 일, 이십팔 일 추석 바로 앞두기 전까지 이 지구 진동수에 대한 이 변화가 굉장히 뜸해졌어요. 색깔을 보면 아시겠지만 많이 옅어졌죠. 전통적으로 칠 점 팔삼인 그 영역 헤르츠도 굉장히 얇아졌고, 나머지 그 밑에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그 감마파 영역에 도달하는 그 영역도 굉장히 많이 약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곧 어떤 걸 의미하냐면 지구 진동수가 수행에 곧 영향을 미친다. 마음 수행에, 예, 정화 작업에 영향을 미친다. 고로 에고 의식, 무의식, 예, 우리들 안에 들어있는 봐주지 못했던 그런 무의식의 에너지가 지구 진동수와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높아지면 높아지는 것만큼 그거에 대한 반발력도 있을 거고, 낮아지면 낮아지는 것만큼 그거에 대한 그런 작용들이 있거든요. 이런 작용에 지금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잠은 잘 주무셨나요? 지금 지구 진동수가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 약해져 있다라는 뜻은 뭐냐면 태양풍의 영향을 덜 받는다는 내용이고, 지구 자기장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게 곧 우리 마음 수행과도 깊은 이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 얘기를 들으시기 전에, 자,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 자, 좋아요, 자, 정기적인 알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태양풍과 그 지구 진동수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진, 지구 진동수와 또 자기장, 또 우리 몸도 또 자기 성향을 띠고 있거든요. 전자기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아주 유기적으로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죠. 특히나 지구 진동수는 지구 표면 위에 살고 있는 그 모든 생물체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그 자기장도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자기장이요.
어, 그 지구 자기장이 그, 그 태양풍을 막아주죠. 막아주기 때문에 그 해로운 방사선과 방사능과 뭐 자외선 여러 가지 그런 해로운 이런 것들을 잘 막아주기 때문에 생명체들이 그 잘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구도 자기장을 만든다. 그리고 태양풍은 그 지구 진동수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다라고. 그 태양풍은 그럼 왜 생길까요? 태양은 말 그대로 그 완전히 그 가스 덩어리잖아요. 끊임없는 열과 빛을 만들어냅니다. 폭발로 인해서 태양을 중심으로 태양풍을 뿜어내죠. 그 태양풍을 뿜어내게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초속 사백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속도로 이렇게 지구로 달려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 태양풍의 영향을 지구가 받기 때문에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태양에서 나오는 그 입자가 프로톤 입자랑 또 이 전자 입자랍니다. 이 지구에 바로 이렇게 닥치게 되는데, 오게 되는데, 이때 지구 자기장이, 예, 그 지구 자기장은 왜 생길까요? 어떻게 생기냐면 그 지구 속 안에 있는 핵에 그 핵이 액체화되어 있는데 이 핵이 이 메탈이 녹아 있는 거죠. 금속이 녹아 있는 거잖아요. 지구가 자기장을 띠게 하려면 위는 플러스 밑에는 마이너스 형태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북극과 남극으로 이, 이, 어, 남극에 그래 N극과 S극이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자기장 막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이 자기장 막이 있고 태양풍이 불어 닥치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자기장 막을 비껴나서 이렇게 나타, 이렇게 통과하게 되죠. 이때 지구의 N극과 그 북극과 남극에서는, 주로 북극에서는 그 플라즈마라고 하죠. 그 플라즈마가 그 지구의 그 북극을 통과하면서 그 전자기장 같은 거를 이렇게 방출을 하거든요. 이 지구도 영향을 받게 되는 거고, 그때 이 오로라를 통해서 그 태양풍의 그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 과학자들은 이때 태양풍이 지구의 그 극지방을 통과하게 되면서 요때 지구가 태양풍에 있는 그런 에너지와 그런 빛을 흡수한다고 해요. 먹는데요. 지구가 그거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그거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마치 그 생물체처럼요. 먹고서 나머지 것들은 우주로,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방사하는 그런 형태를 띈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될 때요, 그 태양풍이 직접적으로 지구 진동수와 연관이 있거든요. 태양풍이 많이 들이치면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요. 근데 태양풍이 적게 이 방사가 되는 경우에는 지구 진동수가 낮아지게 됩니다. 이게 곧 뭔 뜻이냐면은 지구 진동수가 낮아진다는 뜻은 지구의 자기장이 강해진다는 뜻이고, 왜냐하면은 지구 자기장이 왜 강해지냐면 태양풍이 없으니까, 본래 갖고 있었던 영향이 없으니까, 외부로부터의 태양풍이 없으니까 지구 자기장이 원활하게 순환을 하겠죠. 그런 영역을 딱 지키고 있겠죠. 그런데 외부에서 자극이 있으면 이 자기장의 이 변화가, 예, 영향력에 의해서 이 자기장이 이렇게 삐뚤어지기도 하고 이게 훼손이 되기도 하고, 강한 태양풍을 받게 되면은 그 지구상에 있는 뭐 전자기적인 그런 영향 때문에 뭐 지피에스가 안 된다거나 예민한 전자제품에 이렇게 그 영향을 준다거나 고장 난다거나 뭐 이런 뉴스를 접하지 않습니까? 그런 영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물학적인 모든 이런 생명체들은요, 전기적인 특성과 자기적인 특성을 동시에 다 갖고 있습니다. 민감하신 분이면 태양풍이 딱 불 때, 그리고 지구의 자기적인 그런 변화를 바로바로 캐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주로 수면에 관련된 내용이 있고, 호르몬 분비에 대한 내용이 있고, 또 뭐 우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민감한 정서적인 그런 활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실제 지구의 자기장이 높을 때, 지구의 자기장이 높거나 태양풍이 적을 때는요, 말 그대로 지구 진동수의 영향을 안 받겠죠. 그러면 전통적인 칠 점 팔삼의 그 영역대까지 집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몰입을 해야 되는데 이 몰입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예, 수행하는데 자기력이, 지구 자기장이 높아지고 지구 자기력이 높아지면요, 태양풍의 영향을 안 받는다면은 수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까지는 태양풍의 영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고, 받았다면은 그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면서 좀 밀어주고 당겨주는 효과 때문에 그나마 좀 그거 덕을 볼 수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조금만 집중만 하면, 예, 조금만 집중만 하면은 바로 그 칠 점 팔삼의 전통적인 명상을 일으키게끔 하는 그 영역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었는데, 태양풍의 영향을 받지 않는, 특히나 여름이 끝나가고 겨울이 끝나가는 그 시점쯤 되면은 자기장의 위치가 바뀌어요. 이게 봄과 여름에는 지구 자기장이 이렇게 수직에 가깝게 되고요. 그 여름과 겨울이 되면 자기장의 위치가 이렇게 변합니다. 그 지구의 극이 변하는 게 아니라, 지구의 지축이 변하는 게 아니라 자기장의 위치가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변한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약해지게 될 때에는 지구의 자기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음 수행을 하기가 어렵게 되죠. 많은 집중력이 필요하고 많은 에너지가 소요가 됩니다. 몰입에, 몰입에 삼매에 빠지게끔 하는, 몰입에 이르게끔 하는 그런 도움을 주변에 영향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좀 힘들게 됩니다. 지구 자기장이 마음 수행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태양풍이 강해지면은 지구 자기장이 약해지게 되고, 지구 자기장이 약해지게 되면 지구 진동수가 그 태양풍의 영향을 받아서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게 되면, 심하게 되면은 막 엄청나게 막 백구십 헤르츠까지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감마파를 넘어버리는 그런 수치까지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 영상이 이쪽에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수행에 아주 도움이 되겠죠. 그죠? 그런데 태양풍이 약해지고 힘이 약해지면은 지구의 자기력이 높아지겠죠. 높아지게 되면은 우리들의 그 인식, 지구 진동수가 낮아지게 되고, 낮아지게 되면은 우리가 전통적인 칠 점 팔삼 명상이 일어나는 그 영역까지, 세타파까지 도달해야 하는 에너지가 많이 들겠죠. 많이 든다는 뜻은 시간이 걸린다는 뜻인 거고, 많은 에너지가 거기에 쏟아 부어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몸도 노력해야 되고 마음도 생각도 의식을 거기다가 초집중을 해야만 뭔가가 이루어진다라는 내용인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곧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지구의 자기력이 우리들의 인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 반박적인 이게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여러분의 인식을 쥐어잡고 있다라는 거죠. 지구의 자기장이 옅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는 거고, 그죠? 지구 진동수가 올라간다는 뜻은 여러분의 무의식에 있는 그 믿음이 조그만 노력으로도, 예, 충분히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고, 도달하고 난 다음은 여러분의 역량에 따라서 그 무의식을 정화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구의 자기장이 수행에 도움을 많이 준다. 예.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절이 지금 바뀌고 있는 여름의 끝자락과 이런 겨울의 끝자락, 요때 그 지구의 그 자기의 그 위치가 이렇게 변화가 됐거든요. 이미 이렇게 변화가 될 때에는 지구가 태양풍에 대한 그 에너지를 덜 섭취를 하게 돼요. 덜 섭취를 하게 됨으로써 지구의 자기장이 높아지게 되고, 이 자기장이 곧 우리들의 인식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뜻은 뭐냐면 에고가 이 시기에 힘이 세진다라는 내용이에요. 에고 의식이 강해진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에고 의식이 강해진다라는 뜻은 뭡니까? 그게 과거의 습성대로 회귀하려고 하는 힘이 세다라는 얘기인 거고, 뭐 충동적인 그런 마음이라든가 부정적인 생각이라든가 평소에 하던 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해진다라는 뜻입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태양풍의 영향을 받은 지구의 자기장이 우리의 인식에, 마음 수행에 있어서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제일 좋은 거는 말 그대로 누군가 밀어주고 당겨주는 힘이 존재할 때 같이 편승해서 따라가면 가장 좋겠죠. 물론 지구 진동수는 끊임없이 상승 쪽으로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계절이 바뀌고 있는 이 시기에, 그 위치가 바뀌고 있는 이 시기에는 지구의 자기력이 높아진다. 고로 에고 혼의식이 강화가 된다. 그래서 마음 수행을 하시는 분들도 요 시기만큼은 정말 많이 집중을 해야 되고, 많이 조금 평소보다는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다. 예. 끊임없는 마음의 그런 생각에 의해서 이렇게 딸려가서 그런 행동을 짓게 돼버리거든요. 왜, 어떻게 해요? 과거에 하던 습성대로, 예. 에고의 인식, 그런 것들을 계속 이게 하게끔 부추겨요. 지구의 자기장이 이렇게 세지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이 마음 수행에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지구 태양풍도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그 태양풍이 지구 진동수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예. 이렇기 때문에 계절이 바뀌게 되면 뭐 털갈이 한다고 하잖아요, 짐승들은. 뭐 사람들도 막 머리가 막 빠지기도 하고, 막 식욕이 없어지기도 하고, 또 뭐 그 반대인 경우도 있고, 뭐 이런 생체적인 그런 리듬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거든요. 우주적인, 우주적인 그 시기의 그 순환에 맞춰서 우리의 인식도 그 영향 아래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 그 흐름과 그 성향을 잘 알고 있으면 마음 수행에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